여러분께서 이제 관심 있는 투자 물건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아파트라든가 아니면은 뭐 토지라든가 아니면 수익형 부동산인 상가, 오피스텔. 자, 이렇게 물건별로 투자를 했을 때 꼭 이런 점들은 좀 세무적으로 좀 알아야 된다, 이런 내용들하고. 네, 안녕하십니까. 김윤석의 자, 보시면 디테일한 부동산 절세 비법 책을 쓴 저자 김윤석입니다. 이 책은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의도로 썼습니다. 이제 한 제가 20년 넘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사실 이제 부동산 세금이 여러분들 뭐 굉장히 많이 개정이 되고 바뀌고 하다 보니까 너무들 어려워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법 내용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단 용어들도 낯설고 해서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것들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어려움을 좀 탈피하고자 또 도움을 드리고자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관심 있는 투자 물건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아파트라든가 아니면은 뭐 토지라든가 아니면 수익형 부동산인 상가, 오피스텔. 자, 이렇게 물건별로 투자를 했을 때 꼭 이런 점들은 좀 세무적으로 좀 알아야 된다, 이런 내용들하고, 본문에서는 그런 부동산 투자 요령과 세금을 디테일하게 좀 알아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부록에서는 부동산 세금의 어려운 용어들을 좀 쉽게 풀어나기 때문에 그런 용어 정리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부동산 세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의도로 책을 썼습니다. 네. 우리 새 정부 들어와서 그동안 이제 문제가 됐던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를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일단은 중과세 규정을 일단 유예를 시켰죠. 그래서 1년간 우리가 5월 10일 양도분부터 했을 때 원래는 이제 1세대 2주택자는 이제 20% 세율이 할증이 되고요. 3주택 이상자는 30% 할증이 되는데, 그런 20%, 30% 할증을 6에서 45%의 기본 세율로 완화시켜 주는 것으로 됐고요. 두 번째는 이제 조정대상 지역에서 우리가 일시적 2주택자가 주택을 양도했을 때 1년 이내에 양도를 해야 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시간적인 여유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연장을 해줬다는 점, 그래서 다주택자의 어떤 양도 탈출구 전략을 이제 짜줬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아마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다주택자들이 매도세가 좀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요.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은 우리가 취득하는 자가 다주택이 됐을 때 그 취득세 중과를 완화시켜주는 조항은 아직까지 입법이 안 되다 보니까 매도 우위는 돼 있습니다만 이제 매수세가 붙어줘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또 대출 또 금리 인상과 맞물려 가면서 과연 이제 어떤 주택 가격에 어떤 하락을 가져올 것인가, 이런 부분들은 좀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규정은 이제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뭐 서울에 집을 하나 가지고 계시고, 그 다음에 다른 지역으로 이사갈 목적으로 집을 취득했을 때는 조정지역의 다주택자가 됐을 때는 이제 8% 중과가 됩니다. 자, 그러나 이사갈 목적으로 집을 매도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현실적으로 중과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겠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중과를 우리가 하지 말자. 이런 조항이 바로 일시적 2주택자 취득세 중과 완화 조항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지금 연장시켜 주겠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무래도 이제 실수요자 중심으로 이런 적용을 받게 되는 거니까 연장이 되면 아무래도 이제 다주택이 되는 분들, 일시적인 2주택자, 실수요자 목적으로 그렇게 되신 분들은 좀 부담이 좀 덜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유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히 이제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세가 있는데요. 재산세, 종합부동산세가 이제 뭐 통합이 될지도 모른다 이런 안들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사실 종합부동산세는 어차피 재산세란 지방세부터 출발이 됐기 때문에 그 업무를 관장하는 지자체가 충분히 이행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다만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세를 실무적으로 이제 전산망을 어떻게 이제 결합을 시키는 것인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실무적인 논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격에 합해서 일정 기준액을 빼고 거기다 이제 공정시장가입비를 곱한 다음에 이제 세율을 곱하는데, 지금 공시가격을 좀 어떤 과거로 좀 소급해서 좀 낮춰주자. 지금 현재 종합부동산세는 이제 공시가격을 인상하고 공정시장가입비를 인상하고 그다음에 세율을 인상했기 때문에 특히 조정지역의 2주택자라든가 3주택 이상자분들이 굉장히 부담을 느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시가격이 좀 조정이 되고 그 다음에 공정시장가입비라든가 이런 세율도 좀 완화가 되면은 좀 다주택자분들의 종부세 부담이 덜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이제 이 부분이 지금 6월 1일 기준 전에 개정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이제 6월 1일 이전 개정이 안 된다고 한다면 이걸 이제 시행 시기를 소급해서 할 수 있는 것인가, 그런 부분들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그것이 이제 반영이 안 된다면 내년부터 2023년도부터는 그 완화로 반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됩니다. 지금 사실은 이 보유세 규정이라든가 양도세 규정도 좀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 너무 어떤 정치 포퓰리즘적인 어떤 그런 식으로 해서 급격하게 개정을 하고 급격하게 또 바꾸고 하다 보니까 지금 종합부동산세 구조가 공시가격에 합해서 기준금액을 뺀 거에다가 공정시장가입비율을 곱해주고 세율을 곱해준 겁니다. 그래서 종합부동산세를 결정짓는 변수는 공시가격하고 공정시장가입비율, 그 다음에 세율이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공시가격은 이제 과거 수준으로 회귀가 되거나 하면 되고, 공정시장가입비율 자체는 원래 비율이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이걸 뭐 급격하게 아예 없애버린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좀 문제가 있지 않는가. 그러다가 만약에 다시 뭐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면 이걸 또 다시 복원할 것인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공정시장가입비율 제도 자체는 일단 남겨두더라도 그 비율을 완화시켜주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맞지 않은가. 그 다음에 이제 세율 같은 경우도 이제 완화 쪽으로 가는 것이 맞지 않는가 이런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재산세랑 또 통합이 되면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그래서 이번에 어떤 개정된 것은 너무 어떤 정치적인 논리로 접근해서 하는 것보다는 정말 현실감 있는 개정사항으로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뭐 최근에 이제 우리가 증여세가 지금 현재 직계 존비속에게, 즉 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아버지에게 증여했을 때는 우리가 증여재산 공제를 5천만 원까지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 제도가 시행이 됐는데, 그전부터 사실은 재산 가치는 계속 상승이 되는데 공제 금액이 일률적으로만 5천으로 돼 있다 보니까 특히 이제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된 입장에서 증여재산 금액이 늘어났는데 공제 금액은 변하지 않는 이런 부분들이 좀 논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금 5천에서 1억으로 상향 조정하자 이제 이런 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증여가 좀 활발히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제 증여 같은 경우에는 시세 기준이 아니라 정부 고시가 기준으로 적용하다 보니까요. 그 1억을 해줬을 때 예를 들어서 뭐 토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절세가 크죠. 왜냐하면 시세하고 공시지가 차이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증여를 통해서 뭐 주택수를 분산시킨다거나 활발하게 이제 사전적인 증여 작업을 통해서 상속세를 나중에 차후 줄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좀 조성되지 않을까. 그런 측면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긍정적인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안타까운 거는 뭐냐면, 어떤 주택 가격을 안정화시키고 부동산 가격을 안정화시키는 부분들은 뭐 역대 정권 모두 다 이제 공통적이었습니다만, 일단은 뭐 대출 금리를 조정한다거나, 금리 문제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써먹기 좋은 게 이제 세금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 특히 부동산 세금 제도는 일반 법인세라든가 부가가치세에 비교해 본다면 너무나 잦은 개정, 수시 개정이 많다. 다만 그것이 어떤 수시 개정이 어떤 정치적인 논리로 어떤 반영을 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뭐 일간에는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잦은 개정으로 세금 전문가인 세무사분들도 뭐 양도소득세를 포기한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가 되면은, 그럼 일반인들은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해석해야 되고 소화를 해야 될 것인지. 그래서 뭐 심지어는 차라리 양도소득세를 정부가 그냥 알아서 결정해서 고지해줘라, 복잡하게 신고하게끔 하지 말고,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은 뭐냐면 그만큼 간결 명료하게 법규가 돼 있어야 되는데 수시로 어떤 개정을 하다 보니까 이런 우들이 발생하지 않는가. 다시 말하면 현장에서 이걸 갖다 겪는 일반인들이 소화할 수 있는 정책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주 디테일하게 복잡하게 바뀌어버리면 일단 소화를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정부 정책의 실효성이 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 정부에 바라고 싶은 점이 있다면 좀 이번에는 좀 간결 명료하게 특히 부동산 세금 정책을 이렇게 예측 가능성 있게 제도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